뭐랄까 번거롭게 입국할 필요 없이 airside에서만 계시면 되는데요.
맞습니다. 스루 체크인 하셨으니 그 점은 아주 편하실 거예요.
이 긴 시간을 어떻게 하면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좀 편안한 휴식 시간으로 만들 수 있을지 오늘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네, 스무 시간이면 정말 길죠.
공항 딱 도착해서 뭐부터 해야 할까요? 가장 중요한 첫 단계가 있다고요.
네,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. 가지고 계신 그 티에이지티 라운지 쿠폰 있잖아요. 그거 이용 조건을 바로 확인하셔야 합니다.
아, 쿠폰 조건이요? 왜 그게 제일 먼저죠?
이게 최근에 정책이 좀 바뀌어서요. Priority Pass, 피피 카드 같은 제휴 카드로는 심야 시간, 그러니까 새벽 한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는 이용이 안 될 수도 있어요.
아, 진짜요? 그럼 밤에는 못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도착하자마자 사 층 라운지 데스크 가셔서 이십사 시간 이용되는지 그리고 샤워도 포함인지 꼭 확인하셔야 해요.
와, 이걸 확인하느냐 마느냐에 따라 밤 계획이 완전히 달라지겠는데요?
바로 그겁니다. 밤잠을 라운지에서 해결할지 다른 곳을 찾아야 할지 결정되니까요.
알겠습니다. 그럼 만약에 음, 라운지를 밤새 이용 못하거나 아니면 그냥 좀 더 편하게 발 뻗고 눕고 싶다. 이런 경우에는 어디가 좋을까요? 하네다가 공항 노숙하기에 나쁘지 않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
네, 맞아요. 하네다는 비교적 깨끗하고 안전해서 뭐랄까 잠시 눈 붙이기 괜찮은 공항으로 알려져 있어요. 팔걸이 없는 긴 의자도 꽤 있고요.
오, 다행이네요.
다만 새벽 한 두세 시쯤 그때 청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소음이 좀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귀마개나 뭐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같은 거 챙기시면 훨씬 좋습니다.
아, 청소 소음. 네네. 좋은 팁이네요. 그래서 명당, 어디가 제일 좋을까요?
음, 가장 좋다고 소문난 곳은 오 층 도쿄팝타운 안쪽에 숨겨진 소파예요. 거기가 진짜 푹신하고 조용한데 아시다시피 좋은 자리는 경쟁이 치열하죠. 발견하면 정말 운이 좋은 겁니다.
숨겨진 소파. 뭔가 탐험하는 기분인데요. 근데 찾기 어렵거나 자리가 없다면요. 좀 더 현실적인 대안은 없을까요?
그럼요. 현실적으로는 삼 층 출발 게이트 구역 있죠? 거기에 팔걸이 없는 긴 벤치들이 있어요. 거긴 완전히 누울 수도 있고 화장실이나 충전 콘센트 찾기도 편하고요.
아, 삼 층 게이트 앞 벤치.
네. 아침 일찍 좀 붐비기 시작하니까 그 전까지는 꽤 괜찮은 선택지입니다. 아니면 뭐 삼 층 푸드코트나 상점가 주변 구석진 자리를 찾아보는 것도 방법인데 거긴 좌석 편안함은 좀 복불복일 수 있어요.
그렇군요. 자, 그럼 다시 라운지 얘기로 돌아가서요. 만약에 운 좋게 티아이에이티 쿠폰이 이십사 시간 사용 가능하다. 그럼 거긴 어떤가요?
아, 그럼 최상이죠. 사 층 중앙에 있는데 활주로 전망도 탁 트여서 좋고요. 음식도 뭐 가라아게나 주먹밥 같은 간단한 뷔페식으로 나오고 주류도 있고 당연히 샤워 시설도 잘 돼 있고요. 조건만 맞으면 정말 편하게 시간 보내실 수 있습니다.
잠잘 곳, 쉴 곳은 이제 대충 감이 잡혔고요.
슬슬 배가 고플 텐데 스무 시간이면 식사도 문제잖아요. 특히 밤에는요.
맞아요. 식사 전략도 중요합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저녁 식사는 밤 아홉 시, 늦어도 열 시 전에는 드셔야 한다는 거예요. 대부분 식당이 그때 문을 닫거든요.
아, 그렇게 일찍 닫는군요. 그럼 저녁은 어디서 먹는 게 좋을까요?
삼 층 푸드코트가 제일 무난합니다. 로컬인 샥 츠케멘도 유명하고 우동이나 스시집도 있고요. 선택지가 좀 있어요.
그리고 심야 시간엔요? 식당 다 닫으면?
그렇죠. 그때는 이제 라운지를 이용하실 수 있다면 거기서 뷔페를 드시는 게 제일 좋고요. 그게 안 되면 에어사이드 안에 있는 편의점, 세븐일레븐 같은 곳이나 자판기를 이용하셔야 합니다.
아침 식사는요?
아침에는 좀 일찍 여는 카페들이 있어요. 카페 백일이 여섯 시 반, 카페앤북스가 일곱 시 반 정도에 여니까 거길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역시 라운지에서 조식을 드시면 되죠.
네, 긴 비행 전에 샤워하면 정말 개운할 텐데요.
네. 그리고 충전하는 동안에는 당연히 소지품 잘 챙기셔야 하고요.
혹시 뭐 잠자는 거나 먹는 거 말고 잠깐 시간을 보내거나 환기할 만한 다른 활동 같은 것도 있을까요?
음, 면세점이 문 닫기 전에 잠깐 구경하시는 것도 좋고 아니면 그냥 게이트 창가에 앉아서 비행기 뜨고 내리는 거 구경하는 것도 은근히 시간 잘 가요. 공항에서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 비행기 구경.
아니면 사람이 별로 없는 심야 시간에 조용한 공항 터미널을 그냥 한번 쓱 걸어보는 것도 나름의 운치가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편안한 경유를 위해서 꼭 챙겨야 할 준비물이나 안전수칙 같은 거 다시 한번 강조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그럼요. 일단 편안한 잠을 위해서 안대, 귀마개, 목베개, 그리고 밤엔 좀 쌀쌀할 수 있으니 가벼운 담요나 겉옷, 전자기기용 보조 배터리와 아까 말씀드린 백십 볼트 변환 어답터, 간단한 세면도구와 슬리퍼 정도 챙기시면 훨씬 쾌적하실 거예요.
안전수칙도 중요하죠. 혼자 계시니까.
네, 맞습니다. 주무실 때는 귀중품은 꼭 몸에 지니시고 가방 같은 건 끌어안고 주무시는 게 좋고요. 너무 구석지고 외진 곳보다는 적당히 사람들 눈에 띄는 곳이 오히려 안전할 수 있습니다. 기본적인 것들이지만 꼭 지키시는 게 중요해요.
좋습니다.